안녕하세요. 아밍이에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원삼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이에요. 이 제품은 식약처로부터 홍삼의 5대 기능성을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이에요. 또 이렇게 패키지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선물용으로 너무 좋은데요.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박스 안에 보면 이렇게 정원삼 품질 보증서가 같이 들어있어요. 정직한 프리미엄 홍삼 브랜드로 정원삼은 믿을 수 있는 원료와 함께 철저한 안전관리와 위생관리를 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해요. 이렇게 박스가 3개 총 들어가 있습니다. 6년근 홍삼 농축액 진세노사이드가 11mg 들어가 있습니다. 면역력이 떨어지면 체력도 떨어지고 몸 기운도 떨어지다 보니 저도 면역력을 잘 챙기려고 하는데요. 편하게 챙길 수 있는 게 이 정원삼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일 것 같아요. 일단 스틱 상태여서 먹기도 너무 편하고, 그리고 이제 또 얼마 뒤면 추석이 다가오잖아요. 추석 시즌에 딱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보면 쇼핑백에 넣어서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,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누구든지 받았을 때 너무 기분 좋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박스를 열면 이렇게 총 3가지 박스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안에는 이렇게 스틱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딱 진짜 마시기 간편하게 되어 있어서 또 이렇게 한 두세 개 정도는 가방 안에 넣기에도 좋고, 파우치 안에 보관해서 체력이 딸리거나 좀 감기 기운이 올 것 같을 때 딱 마셔주기도 너무 좋고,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는데 이렇게 정원삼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으로 챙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미 지금 애용하고 있는데 한번 먹어주도록 해볼게요. 먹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절취선이 있어요. 절취선을 따라서 이렇게 자른 후에 이 상태로 바로 먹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먹어주면 됩니다. 저는 정원삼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이 좋았던 게 먹기에도 너무 간편하고 홍삼의 진한 맛이 깊게 나와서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었어요. 정원삼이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홍삼 스틱 부문 수상각 2021 브랜드 K 선정에 정원삼 제품이 선정되었다고 해요. 그만큼 신뢰도도 갖춰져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브랜드라 요번 추석 선물로 정원삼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 제품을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